안녕하세요. 경제를 요리하는 남자의 박정호입니다. 자, 오늘은 엠 앤 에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창업자에게 과연 엠 앤 에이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 사실 엠 앤 에이 그러면 큰 굴지의 기업들이 서로 이합집산으로 누구 어떤 회사를 사거나 매각하거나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기 쉬우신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창업자들은요, 회사 설립 초기부터 엠 앤 에이라는 관념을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창업했을 때 그 결과는 천지 차이가 생깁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나라에서 엠 앤 에이 그러면 이거는 대기업의 전유물로 생각하거나 아니면 이 엠 앤 에이로부터 작은 회사들 또 소상공인들 또는 중소기업들은 주주총회로 인해서 경영자의 지위를 잃어버리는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실제 엠 앤 에이는요, 창업에 성공하는 가장 큰 첩경을 가져다주는 방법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엠 앤 에이 뜻은 간단하게 어떤 기업을 인수하거나 어떤 기업을 합병하거나 또는 어떤 기업에 인수당하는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데요. 사실 사업 초기부터 내가 어떤 기업에 인수당할 수 있을까, 아니면 내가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기업을 인수하거나 누구랑 같이 합병해서 같이 할까, 이거는 계속 고민해야 되는 내용입니다. 자, 실제 우리나라는 그런 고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엠 앤 에이 하면 기업 사냥 또는 가업 승계를 위해서 아버지가 아들에게 가업을 물려주기 위해서 하는 수단 또는 어떤 중소기업의 기술을 탈취하기 위한 수단으로 굉장히 부정적인 인식을 하고 있지만 실제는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점, 오늘 강의를 통해서 아마 확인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대표적인 회사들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아이비엠하고 구글. 이 회사들이 지금과 같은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종사하면서 세계적인 기업으로 지속적으로 혁신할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은 뭔가요? 바로 아이비엠도 구글도 모두 설립 초기 이후에는 바로 엠 앤 에이를 통해서 지금의 반열에 올라왔습니다. 아이비엠은요, 원래 하드웨어를 생산하는 사업을 하고 있었던 회사예요. 그리고 옛날에는 퍼스널 컴퓨터를 만들었던 제조회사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점에 아이비엠은 바로 그런 하드웨어를 만드는 것과 관련된 분야는 굉장히 극소한 분야로 줄어들었고요. 회사의 전반적인 게 소프트웨어와 관련된 회사로 바뀌었습니다. 컨설팅도 하고 어떤 교육도 하고 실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거나 이런 회사들로 완전히 탈바꿈된 것이죠. 자, 이렇게 탈바꿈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된 거냐? 바로 그 과정은 전부 엠 앤 에이로 달성됐습니다. 구글도 한번 볼까요? 구글은 엠 앤 에이의 성공 비율이 무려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요. 그것은 왜 그러냐 하면 인수한 기업의 설립자가 회사를 샀으니 넌 나가가 아니라 네가 우리 구글이라는 전 세계의 brilliant하는 다른 연구자들 또는 창업자들과 함께 네트워크를 구축해서 네가 하던 사업을 구글 안에서 계속해 라고 하면서 구글 캠퍼스에 입주시킨다는 느낌을 더 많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키워왔던 알토란 같은 회사를 구글에 매각했던 그 많은 씨이오들은 다른 사업을 하거나 돈을 벌었으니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구글이라는 든든한 울타리 속에서, 그리고 그동안은 작은 회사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었던 여러 가지 새로운 설비나 실험이나 이런 것들의 제약을 벗어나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서 지속적으로 활동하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그래서 설립자들은 구글 내에서 스스로 계속 근무하면서 핵심 연구 개발을 계속 보존, 승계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밖에도 엠 앤 에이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규모나 효율성을 높이는 측면이 있는데, 스타트업들에게 엠 앤 에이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런 큰 회사가 아니라요, 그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스타트업들은 크게 두 가지죠. 내가 이 회사를 설립해서 지속적으로 키워나가고 싶다라는 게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회사가 어느 정도 규모가 되면 내가 이 회사를 누군가에게 매각해서 한 번에 적지 않은 돈을 내가 받고 싶다, 이런 목소리도 꽤 있을 겁니다. 아마 좀 전에 봤던 구글 스타트업, 구글에 인수됐던 많은 회사의 씨이오들은 그런 꿈을 실현한 사람들이겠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적지 않은 돈을 나에게 주고 내 회사를 사갈 사람들은 다 어떤 사람들일까요? 물론 돈 많은 사람들이겠습니다만 더 중요한 것은 오랫동안 나를 지켜보면서 나라는 사람이 믿을 수 있는 사람이고 내가 가진 회사의 기술력과 내가 가진 회사의 경쟁력을 인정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어야만 큰 돈을 나에게 지불하실 거예요. 자, 그러면 그런 사람은 언제 찾을 수 있나요? 어떻게 찾을 수 있나요? 갑자기 내가 일정 수준 이상 회사를 올려놔 놓고 그 뒤부터 저라는 사람이 있고요, 저희 회사는 이런 회사입니다, 그때부터 찾아가는 것보다는 회사가 숙성 단계에 있을 때 바로 자연스럽게 김 사장, 최 사장, 그 회사 나한테 파는 게 어때? 그 회사 나에게 일부 지분 넘겨서 같이 해봅시다, 이런 소리를 듣게 만들려면 바로 창업 초기부터 나를 엠 앤 에이 해서 사줄 법한 사람들과 오랫동안 친분을 유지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러닝 사이트를 하나 만들어서 계속 키워나가고 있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트를 계속 키워서 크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름대로 한 육십억, 백억 이 정도 됐을 때 그런 회사 중에 한 곳에다가 내 회사를 팔고 싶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다면, 갑자기 내가 그런 회사를 쭉 하다가 어느 날 불쑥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서 내 회사 사쇼 하면 되게 당황할 거예요. 오히려 반대인 경우도 있습니다. 아, 저 친구 그만두려고 했었구나. 그럼 좀만 놔두면 힘 빠지겠네. 안 사고 놔두면 결국 지치겠네. 이런 생각들을 해요. 그런데 사업 초창기부터 바로 얼마 안 하는 매출을 올릴 때부터 그런 비슷한 동종 업계나 아니면 나중에 나를 엠 앤 에이로 사줄 법한 회사의 오너나 씨이오들과 오랫동안 교류를 해오고 있으면, 아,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여기까지 오는데 어떤 노력을 했었고, 그리고 이 회사의 경쟁력은 실질적으로 핵심 역량이 무엇인지 음으로 양으로 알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사실 제값을 받기도 쉽고요, 믿고 그 회사를 인수하기도 쉽고요, 그리고 그 회사와 거래를 할 때도 주저함이 덜하게 돼요. 실제 장부 좀 봅시다, 얼마 벌었는지 계-, 계좌 좀 까봐요 라고 했을 때 또 요즘 하도 <laughs> 나쁜 사람들이 많아서 곧이곧대로 안 믿는 사람도 많아요.
그러니 정말 나를 믿고 우리 회사를 사줄 사람, 바로 창업 초기부터 오랫동안 교분을 만들어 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창업 초기에 머릿속에 둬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다? 아, 내 회사를 판다면 우리 회사를 사줄 사람들이 누굴까? 이걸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면서 처음부터 그분들에게 사업의 노하우도 배우고 저라는 사람이 이 업계에 새로 들어왔습니다라는 걸 자꾸 알리시는 게 중요합니다. 설사 엠 앤 에이를 통해서 내 회사를 매각할 생각이 전혀 없었다 하더라도요, 창업 초기에는요, 사업을 하다 보면 피치 못할 사정이 또 생길 때도 있습니다. 갑자기 자녀들이 해외 유학을 가거나 아니면 피치 못할 사정으로 사업을 중간에 남에게 넘겨야 될 시점이 생길 수도 있어요. 원치 않더라도. 그럴 때 갑자기 최 사장님, 제가 그동안 알토란 같이 잘 꾸려왔는데 갑자기 저는 캐나다로 가야 될 상황이고요, 저희 회사 좀 사주시면 안 돼요? 제가 얼마 가치가 있다고 생각되지만 얼마에 팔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딜을 볼 때도 훨씬 제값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엠 앤 에이를 고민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고요. 자, 두 번째 이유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엠 앤 에이가 필요한 또 한 가지 이유는 회사를 단계적으로 쭉 키워나간다는 생각은 접으시는 게 좋아요. 창업 초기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제가 한 말씀 꼭 드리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요, 아, 저도 이제 회사 차리려고요 하면서 사무실 하나 얻고 직원 한 명씩 한 명씩 자기가 직접 손수 뽑고 자기 회사의 로고, 상호 이것도 직접 디자인 회사에다 맡겨서 하나하나 시안을 받고 회사 이름도 하나하나 받고 그 다음에 회사 홈페이지도 구축하고, 자, 그렇게 하나하나 해가서 어느 세월에 돈 벌 겁니까? 어느 세월에 흑자 전환하나요? 아마 그거 하나하나 하다가 바로 육 개월 이상 소요될 겁니다. 자, 그리고 구성원들 다 뽑았어요. 열 명이든 네 명이든 세 명이든 뽑았습니다. 그럼 이게 그래도 회사니 그들이 뭔가 지출을 할 때 결재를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그 뒤에 결재 서류, 어, 결재받는 서류 양식, 그 양식 만드는데도 또 적지 않은 시간들이 다 하나하나 소진될 거예요. 이렇게 회사라는 틀을 갖추는데 처음부터 내가 맨 땅에 헤딩을 하면 상당한 시간과 시행착오와 그 과정에서 여러 에너지, 비용, 돈 이런 게 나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창업 초기에 가장 이런 것들을 수월하게 구축하는 방법은 내가 하고자 하는 사업과 유사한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를 창업 초기에 내가 제일 처음 인수하는 거예요. 내가 어느 동네 삼거리에 학원을 하나 차리려고 하는데 맨 땅에 차리려면요, 건물 하나 어떤 층 임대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 안에 인테리어 공사 새로 해야 되고요, 그 집기 다시 다 사야 되고요, 칠판 다 사야 되고요, 경리 직원, 전화 받는 직원, 회계 직원 다 아까 말한 양식 다 갖춰야 되고 강사 다 뽑아야 됩니다. 상당한 시간이 걸리겠죠. 하지만 삼거리 근처에서 내가 학원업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런 것들을 가장 쉽고 용이하게 구축하는 건 뭔가요? 그 삼거리에 있는 학원들 중에서 하나를 내가 인수하는 겁니다. 인수해놓고 내부 인테리어 중에서 바꿔야 될 것만 바꾸고, 직원들 중에서 마음에 들지 않거나 필요 없는 직원이나 강사만 내보내서, 그리고 나머지는 그동안 이런 거 결재 어떻게 처리했죠? 수강생들에게 수강료 어떻게 받았나요? 영수증 어떻게 처리했나요? 이런 것들은 그대로 준용해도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창업을 가장 원활하게 하는 방법도 뭐다? 바로 엠 앤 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결론 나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엠 앤 에이는 창업을 가장 원활하게 하는 방법이자 창업을 가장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는 방법이다. 그래서 창업자는 머릿속에서 꼭 엠 앤 에이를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된다. 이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정호였습니다.